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값비싼 향유를 드리는 거죠. 예, 새벽 기도 나오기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겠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이런 어, 값비싼 향유를 드린다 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일 절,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이제 말씀은 어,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는 백성들의 규례라 그랬어요. 백성들이 지켜야 할, 성도들이 지켜야 할 규례를 이야기하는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은 제사장의 규례, 거기에서 대제사장의 규례도 나오고 하였던 제사장들의 규례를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어, 어, 이 제사장은 죽은 자를 만지면, 그러니까 어, 죽음이 어떤 그런 것이 왔을 때 거기에 에, 관여하지 말고 거기에 참여하지 마라 하는 그런 뜻이에요. 어, 그러나 그렇지 않은 어, 그 가족들은 괜찮다. 가족들은, 제사장의 가족들은 괜찮다. 그러나 제사장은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기에 숨은 의미를 우리가 꼭 알아야, 겉으로 보이는 의미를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숨은 의미를 꼭 알아야 되죠. 그게 뭔가 하면 어, 제사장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에, 거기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 여러 마치 그런 것과 비슷한 거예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직분의 어떤 그런 어, 경중에 대한 어, 그런 것이 있죠. 그래서 뭐 서리 집사는 이렇게 예, 일 년에 임명하는 거예요. 당회에서 어, 이분들은 될 만하다 그렇게 하면 어, 제가 추천을 하고 그리고 당회에서 보고 그냥 이렇게 임명을 하는 거예요. 매년. 그래서 매년 임명하잖아요. 서리 집사님은. 그 다음에 이제 안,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이렇게 보면 이제 어, 뽑는 거예요. 뽑아가지고. 왜냐하면 아무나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어, 그런데 그 뽑는 기준이 과반이죠. 과반. 과반은 굉장히 이렇게 에, 그 과반도 못 넘으면 곤란할 때 곤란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장로님이 될 때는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 투표의 삼분의 이. 그래서 장로님 되기는 사실 어, 쉽지 않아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어, 그래 그런 기준을, 까다로운 기준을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도, 요즘에도 뭐 이렇게 해서 요즘 같으면 좀, 음, 장로님 하기도 힘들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겠다 하는 마음이 제가 자꾸 어, 그래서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찬조도 좀 해라. 그래가지고 밖에 보니까 가슴이 내가 철렁하는 분들도 있고, <laughs> 아이고 저렇게 해도 되나, 어, 너무 음, 무리하게 하시는 거 아닌가 하는 어, 가슴이 철렁한 분들이 좀 있어요. 자, 어쨌든 어, 그만큼 어, 중요한 자리고 중요한 거예요. 그래 목회자도 마찬가지겠죠. 어, 목회자의 어떤 기준을 여러분들은 그래서 어, 귀하게 이렇게 또 어, 세밀하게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사실 그래서 뭐 어, 설교를 들어보고 이렇게 뽑는다든지 뭐 그렇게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뽑습니다. 그리고 목사의 기준도 볼 때 저도 이렇게 에, 여기 오면서 그렇게 했지만은 또 뭐 신대원을 나왔느냐 아니면은 목연을 나왔느냐 뭐 이런 것도 따지고 또 뭐 어, 어, 일반 대학은 뭐 어, 계명대를 나왔느냐 뭐 서울대를 나왔느냐 뭐 이런 것도 따지겠죠. 예, 여러 가지로 어, 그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이렇게 해나가더라. 예? 그만큼 어, 중요해서 그렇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 어, 중요하게 다루는 거예요. 그러나 어, 우리가 어, 그만큼 중요하게 뽑았기 때문에 뽑은 만큼 어, 뽑고 난 뒤에는 굉장히 존중을 하며 그렇게 어, 가야 돼요. 다 이거나 저거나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굉장히 존중하는 마음과 어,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그렇게 해야지 예, 질서가 서고 모든 것들이 서게 되는 거예요. 어? 뭐 어, 뽑히나 안 뽑히나 다 똑같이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예, 있을 이유가 없죠. 교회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뭐 이렇게 교회는 섬기는 것이 우선되는 어, 직분이라 그래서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 가지로 잘 섬기는 어떤 그런 모습을 장로님들이 잘 보이고 있으나 또 그렇지 않을 때도 가끔씩 있죠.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 사람을 세울 때는 하나님은 굉장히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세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성경에 보면 반드시 제사장의 규례가 따로 항상 있어요. 제사장이 입는 옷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또 어, 결혼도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엄격하게 예, 그렇게 어, 짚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이제 제사장의 규례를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상 어, 이제 목사님이 적용받아야 되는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착각이고요. 어, 이것은 어, 제사장의 역할, 우리가 이제 각자 각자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가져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어, 신약 성경에 보면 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우리를 적용시키고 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업 완성에 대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꼭 감당을 해야 됩니다. 어, 구약의 제사제도와 율법은 육체의 예법으로만 그 기능을 설명했지 영적으로는 온전히 온전할 수 없었음을 지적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에 의지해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것과는 달리 구약 시대의 제물을 드리는 제사로서는 양심의 자유를 누리기에 부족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배우는 제사장의 규례는 모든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라 그렇게 보면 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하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자체가 이미 교회가 되어 있는 겁니다. 거룩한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모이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고, 또 개별적으로 갔을 때는 흩어지는 교회, 자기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청신제일교회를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일매일 거룩한 교회로서 나를 생각하며 돌아봐야 할 줄 압니다. 자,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할 때는 두 가지를 꼭 먼저 생각해야 돼요. 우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늘 성결하고 정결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 거기에 있어요. 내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 자기 때문에 내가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예전 구약 시대에는 여러분 절대로 혼, 독대해서 하나님께 나가지 못해요. 반드시 어, 중보하는 제사장이 있어야 돼요. 중보하는 제사장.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제사장은 또 우리는 곧바로 또 나아가지 못하고 나를 위해 대신해서 죽어줄 양이 필요했어요. 어, 대, 대체해줄 죄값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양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 그 양을 대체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제사장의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지금 감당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나아가려고 하면 부정해서는 안 돼. 부정한 상태로 나아간다는 것은 오히려 죽음을 자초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정말 깨끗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있을, 있을 수가 있나, 사람이 늘 범죄하는데. 예? 그래서 예? 여러분 우리가 그걸 꼭 기억해야 돼. 남 잘못하는 걸 가지고 자꾸 끝까지 두 번, 세 번 이야기한다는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안 돼. 여러분들도 절대로 그러면 안 돼. 우리 집에 애들이 어, 저한테 이렇게 충격적인 게 하나 있다 그러면서 어, 이야기를 해요. 그게 뭔가 하면 뭐든지 이야기를 해서 어, 아빠 내가 한번 잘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다고, 미안하다고, 어? 잘 안 됐다고 이러면 그 다음부터 다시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대. 제가 제 성격상 그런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내가 만난 하나님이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중요한 건 하나님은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교회 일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교회 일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다가 보면 시행착오를 한 번 하면 다음에는 그 일을 하지 않아요. 제가 그 일을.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두 번 이렇게 하다가 그런 것에 시행착오 있는 것을 가지고 끝까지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너 이거 옛날에 이랬지 이랬지 계속해서 그걸 가지고 꼬투리를 잡고 우리를 책망하지 않는다 이 말이요. 그런데 그 책망하지 않는 길이 뭔가 하면 회개예요. 회개. 회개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어, 우리가 제도와 또 이렇게 좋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뻣뻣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냐고 이렇게 한다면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안타까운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독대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잘한 것 같아도 하나님 그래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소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무조건 우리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사장은 자기가 하나님께 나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중보 역할을 했죠. 제사장이 항상 사람들이 백성들이 오면 하나님께 연결시켜주는 역할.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지금 그 역할을 해야 돼. 그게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사장의 본연의 임무다. 예수님의 가르치심대로 제사장의 사명은 바로 그렇게 섬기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 오늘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제사장에게 주는 말씀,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대제사장에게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은 아론으로부터 맏아들에게 계속 전수됐죠. 자, <clears throat> 어, 일 절 말씀에 거기에 보면 제사장들이 거룩함을 손상치 않기 위해서 죽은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도록 하는 말씀이 있어요. 성경학자들은 제사장들이 죽은 자로, 죽은 자의 시체로부터 이 미터 이내에 접근할 수 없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의 장막 안의 길이가 보통 이 미터를 초과했던 것을 근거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장막과 이 바깥에 이렇게 거리가 이 미터를 넘겨서 있는 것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죽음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한 이유는 죽음이 죄악과 저주의 표적인, 어, 까닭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저주의 표는 죽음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할 제사장들에게는 그 죽음을 멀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말씀에서 가르쳐주는 교훈은 제사장은 거룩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죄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죄를 가까이 해서는 안 돼요. 예, 상세한 내용은 민수기 십구 장 십사 절 십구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제사장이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면 칠 일 동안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범죄하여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주님과의 소통이, 하나님과 칠 일간 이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주님과의 소통이 끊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활 속에서 늘 범죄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되고 또 그러는 가운데에서도 늘 회개하며 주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이 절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시체를 멀리해야 하는 규례에서 예외를 둔 규정이죠. 그게 바로 자신들의 부모나 자매, 자녀, 형제, 자매의 골육지친의 장례에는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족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족들의 어떤 그것에는 어, 그, 거기 제, 거기, 어, 이, 골육지친의 어, 사망, 어, 그리고 이 장례, 거기에 대해서는 허락해 줬다 하는 거예요. 허락해 줬다. 하나님의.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정신을 알지 못하고 성경을 너무 법대로 그렇게 따지려고 하면 굉장히 해석에 어려움이 생겨요. 눈에는 눈이라 그랬다, 이에는 이라 그랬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뭐라 그래요? 그 모든 것을 덮어내는 것이 사랑이다. 사랑이 전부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면 어, 이런 의미가 있지만 이것을 지키지 말라 하는 소리가 아니라 너희들 가족들 장례나 이런 거에는 허용을 하겠다. 응? 가족들을 그만큼 소중하게 여겨라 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신약이나 이런 데 이렇게 볼 때 어, 이혼이나 이런 것들을 금하면서 어, 어, 아, 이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주 쉽게 되어 있죠. 지금도 어, 이슬람이나 이런 데 가면 어, 이혼하는데 굉장히 쉬워요. 그, 이, 너하고 이혼한다, 이혼한다 하고 두 번 이야기를 하면 이혼이라든가 그렇고, 요즘 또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문자로 어, 세 번 보내면 된다든가 뭐 그래요. 하여튼 굉장히 웃겨요, 그게. 굉장히 쉬운데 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성경에서는 아, 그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게 어, 쉬우니까 어, 그렇게 하지 마라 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에서 이야기했고, 어, 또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러다 보니까 내, 내 이웃의 어떤 것에 대해서 복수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허용해 놓은 것이죠. 그러나 용서하기를 일흔 번씩 일곱 번씩이라도 하라 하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난 뒤에 예수님 당시에 물을 정도로 이렇게 형제의 아내가 이렇게 있을 때 형제가 죽어서 자식을 못 잇고 자손을 이렇게 못 이으면 그 다음에 또 동생이 그 형수를 돌봐야 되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있어진 거예요. 이게 왜 이런 게 있느냐 하면 어, 어떤 어, 이 음란이나 그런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사람으로서 최소한 도리 그리고 지켜줘야 할 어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 정신을 먼저 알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사랑의 정신, 하나님의 정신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다른 것들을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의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아버지가 내한테 잘못했다고, 또 어머니가 잘못했다고 그걸 가지고 막 아버지 어머니 안 된다고 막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먼저 그것을 용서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그 질서를 지켜야 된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바로 하나님의 이 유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사랑의 어떤 것이다 하는 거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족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 귀하게 여기시는가를 늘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야 되겠다. 내 자신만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내는 어, 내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을 내가 직접 하나님과 만나야 되고 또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 그 전도와 복음 전도의 사명을 절대 여러분 소홀히 해서는 안 돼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